청주 성화주공2단지 아파트의 일부 임차인들이 지난 17년간 관리비에 납부해온 미집행 장기수선충당금 반환을 요구하는 청구소송을 추진하고 있어 귀추가 주목됩니다. 청주 성화주공2단지 아파트 미집행 장기수선충당금 반환 청구소송을 위한 비상대책위원회는 13일까지 이틀간 100여 명의 입주민들로부터 동의서명을 받은 데 이어 14일까지 추가로 접수를 받은 뒤 선임한 서울로펌을 통해 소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저기 변기나 저기 뭐야 싱크대 16년이 됐다는데 이거 더러워서 뭘 갖다 먹을 수가 없어. 아주 더러워요. 그래서 그걸 고쳐준다 그래서 와서 이거 저기 계약하는 건데요.
비대위는 LH한국토지주택공사 충북지사가 계약 당시 짧게는 5년에서 길게는 20년 단위로 노후아파트의 유지보수를 약속해놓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10년 단위로 약속한 도배장판을 한 번도 교체해주지 않아 겨울철 결로현상으로 인한 곰팡이가 여기저기 슬고 후드기와 싱크대가 제구실을 못한다고 전했습니다. 신동호 비대위원장은 이에 임차인들이 미집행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한 반환 소송을 단체로 추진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LH에서 어떻게 보면 부당이익을 보고 있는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되고요. 지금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수선충당금이라는 이런 걸 임대료에 다 포함돼서 내고 있고, 또 법률에서도 그렇게 그 내용 연수마다 교체를 해줘야 되는 게 명백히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했다는 것은 그 교체 비용을 편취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교체 비용을 편취한 것을 주민에게 돌려달라는 겁니다.
2007년 6월 입주를 시작한 30년 국민임대인 이 아파트는 모두 16개 동 1215세대가 살아 20평대 청구 금액을 400만 원으로 추산할 경우 청구 금액만 총 48억 6천만 원에 이릅니다. 신 위원장은 우선 200세대를 기준으로 8억 원부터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 전용자 청주 성화주공2단지 관리소장은 계약서상에도 있지만 노후 도배장판 교체는 적치물을 입주자가 치워줄 때 해줄 수 있다는 전제 조건이 있는데 그게 쉽지 않아 제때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 순차적으로 해나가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박석진 LH공사 충북지사 주거자산관리부 대리는 이런 상황까지 온 데 대해 입주민들에게 죄송하다며 관리사무소에서 사진을 찍어 보내오면 순차적으로 해드리고 있는데 관리 물량이 많아 누락된 부분도 있고 계약서상에 있는 것처럼 입주자가 임의 교체한 경우 제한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들이 살고 계시면서 저희한테 저희는 관리소와 위탁 계약을 하고 있어서 그 소통 창구가 이제 관리소가 그 역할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관리소가 입주자의 요청에 의해서 방문해서 확인을 하고 사진을 찍어서 저희한테 보고를 해주면 사실 정말 조금 더 보태지 않고 웬만한 것들은 대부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불가피하게 입주자가 입주자 임의대로 이제 바꾸신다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는 조금 제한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계약 조항에 있는 그 표준 임대차 계약서 제9조에 보면 이제 도배장판 경우에 뭐 심한 경우엔 6년, 그 다음에 보통은 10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한다고 되어 있는데, 단 입주자가 이제 적치물에 협조하는 경우에 한한다, 이런 사항이 있긴 합니다.
네. 음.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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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것도 저희가 입주자분이 이제 고령자시거나 이제 장애인이시거나 미성년자에서 이제 적치물 이동에 어려움이 있으시는 경우에는 사실 확인을 거쳐서 저희가 지문반도 지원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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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네.
물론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거에 대해서 정말 좀 송구스럽고 좀 죄송스럽게 입주자분들에게 생각을 하지만 저희도 조금 힘들 수밖에 없는 업무를 하다 보니 누락된 분에 대해서는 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조금 더 홍보에 힘써서 이제 할 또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